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은 캐리와 슈퍼걸즈 스티커 색칠놀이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시작! 펼쳐보면은 예쁜 그림들이 굉장히 많은데 오늘 캐리는 어, 캐리! 캐리를 색칠해 볼 거예요. 그럼 피부부터 색칠해 줄게요. 살구색! 이쪽 귀도 이렇게 테두리부터 먼저 칠해주면은 삐져나가질 않아서 색칠하기 더 편해요, 친구들. 자, 입도 칠해주고 손도 칠해주고 팔도! 우리 친구들, 캐리와 슈퍼걸즈 노래 들어봤어요? 우리 친구들이 하트하트를 그렇게 제일 좋아한다면서요? 우리 친구들이 하트하트를 좋아하니까 캐리가 한 소절 불러줄게요. 자, 널 사랑해 하트하트 쏴줄게요. 친구밖에 모르는 내 커다란 마음에 들어와요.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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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어때요? <laughs> 와우! 놀랬나봐, 크레파스가 부러졌어. <laughs> 캐리가 그렇게 잘 불렀어, 크레파스야. 그렇게 놀랄 정도로. 좋아. 머리띠도 삐져나온 부분은 이렇게 면봉으로 살짝 문질러주면 됩니다. 입술! 혓바닥은 주황색깔. 발그레한 볼터치. 눈썹은 갈색. 머리색은 검정 색깔 해줘야 되겠다. 이렇게 이번에는 안쪽부터 칠해서 안쪽부터 칠하고 겉에 테두리 부분은 더 얇은 크레파스로 칠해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색칠하기 쉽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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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티셔츠! 티셔츠는 무슨 색깔? 잠깐만! 목을 안 칠해줬네! 좋아. 됐어. 아, 보라색 이쁘다. 꼼꼼하게. 빈틈없이 슥슥슥슥. 좋아요. 오, 깔끔한걸? 그리고 멜빵 바지! 멜빵 바지는 파란색. 오호, 예쁜데? 저 푸른 바다 같다, 색깔이. 에메랄드. 가운데 알파벳은 무슨 색깔 해주지? 음...
안 해본 색깔, 연두색. 음, 좋아. 컬러 조합이 아주 완벽해요. 됐어. 눈동자도 예쁘게 빛을 넣어줄까? 이 파란빛. 허허, 예쁘다. 하트는 붉은색으로 칠해줄게요. 와우! 벌써 색칠 다 했는데? 그러면 예쁜 스티커를 한번 붙여줘 볼게요. 음, 여기 이름부터. 여기 있다. 캐리! 짜잔! 이렇게 예쁘게 붙이고. 오, 이것도 붙여주자. 사이즈가 안 맞네. 이렇게. 리본도 여기. 우리 꼬마 캐리 드레스 입은 사진도 붙여줄게요. 이렇게. 와우! 이렇게 해서 예쁜 꼬마 캐리 완성! 어때요? 꼼꼼하게 아주 잘했죠? 친구들, 오늘 캐리와 함께한 색칠 공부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그렇다면 캐리는 더 즐거운 색칠 공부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해피패밀리 캐리.